안녕하세요. 노마에TV의 노마에입니다. 저는 오늘 대구 수성구 신매동이고요. 보통 시지라 그러죠. 시지 광장에 있는 곳이고요. 보시면 막창도도 뭐 닭동가리, 만수통닭 체인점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여기 광장에 주차장이 있고 차를 대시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진성참치. 예, 여기는 저희 구독자님 단골집이고, 여기는 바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혼술이나 2명 정도 오시면 가장 좋고요. 이런 집은 사실은 뭐 술을 많이 드시거나 사장님한테 말만 잘하면 좀 좋은 거 썰어주는 약간 그런 분위기로 알고 있습니다. 어쨌든 오늘 구독자님 추천으로 왔기 때문에 오늘 요 집에서 그냥 가장 기본적인 구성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런 세팅에서 사장님이 테이블마다 보시고 조금씩 썰어주는 스타일. 전체 바 형식입니다. 7시 조금 넘었는데 풀입니다. 죽이 나옵니다. 장죽에 샐러드 기본 세팅이 됩니다. 아, 이거는 뭐 매니저님 같이 오셔도 찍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닙니다. 죽부터 싹 달래가지고 김 나는 거 보이시죠?
그 참치죽.
아, 네?
참치죽이야.
참치죽. 짭조름하네. 간 잘 돼 있네.
횟감용으로 요리를 하기 때문에
아, 맛있다. 예, 구독자님 추천집으로 왔는데 구독자님 만났어요. 아, 사장님 여기 오래 하셨지? 오래 했나?
한 30년 가까이
이 자리에서야. 와, 30년. 장인이시죠, 장인. 진짜 내가 한국 섬었을 때부터 봤으니까 그때 20년 전이니까 참 오래됐다. 여기 단골이 많지. 네, 참다랑어 속살부터 나옵니다. 앉아 계시면 조금 조금씩 계속 썰어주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러면서 무한리필은 아니지만 드실 만큼 충분히 계속 썰어주는 그런 시스템. 참다랑어 속살부터 참기름.
맛있다. 역시 참다랑 맛있네. 드시다 보면 또 메카도르 나옵니다. 메카도르는 참기름도 찍어도 되고 와사비 찍어도 되고 김하고 먹어도 되고. 드시다 보면 계란찜이 나옵니다. 자, 메카도르는 와사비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구조상 찍을 수, 이렇게 이런 식으로밖에 찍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완전 테이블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장님 30년 내공, 와, 한 집에서 대단하다. 여기 일찍 오셔야 됩니다. 5시부터 새벽 1시까지 하고 매주 일요일 휴무. 말 마시고 말만 잘하면 뭐 배 터지게 먹을 수 있겠네. 제일 좋네. 도무 앞자리. 제가 좋아하는 부위 나왔습니다. 머리 안창살. 아, 이거는 절대 김 싸거나 우선하면 안 됩니다. 참기름에 딱 찍어 드셔서 약간 생고기처럼. 머리 부위가 좀 원래 맛있습니다. 참치는 비쌉니다. 아, 먹으랴 찍으랴 힘들어 죽겠습니다. 짠. 머리 안창살 나왔습니다. 이게 바로 먹어줘야죠. 이게 완전 생고기 아닙니까? 뒤에 화장실이구나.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보세요. 이 빛깔, 때깔. 야, 이건 거의 생고기랑 똑같이. 확실히 내공이 드시니까 해동이 다르다. 와, 맛있다, 맛있다. Good. 와, 95년 오픈. 사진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30년 인테리어 그대로. 각국의 돈이 다 있고 추억이 있네요. 네, 저는 김은 잘 안 싸먹지만 김도 그냥 김 아니고 완도김, 참기름도 국산 참기름, 그렇게 해서 참치와 조합이 딱 맞아요. 지금 약간 떨어질 때 대해서 사장님 보시고 떨어졌습니다. 사장님 계속해서 손질하고 계십니다. 좀 또 맛있는 부위네. 제가 좀 좋아하는 부위 썰어주시네. 김 한번 사먹겠습니다. 또 매니저님 다 오래 가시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바 형식이라서. 참기름하고 이게 기본입니다. 저는 김을 잘 안 사는데 김이 맛있다 하니까 그래가지고 무순 이렇게 딱 올려가지고 기본으로 드시면 거의 뭐 죽죠. 한 잔에 한 잔. 화면이 보여? 전화기 있고 카메라 앞으로 이끌어 들어갑니다. 짠.
쇠도로는 이제 뭐 드셔도 되고 입맛대로 김도 싸도 되고 참기름 먹어도 되고. 그럼 사장님 설명을 참 잘해주신다. 쇠도로 굉장히 맛있게 잘 해장을 참 잘해주시네.
있는데
아니, 들어온 지 20분 만에 3병 실화예요. 왜 마시냐고요? 보세요. 술선수범 바로 우리입니다. 자, 요게 약 떡볶이긴 한데 우리가 고단백이기 때문에 느끼할 수 있잖아요. 그걸 약간 매콤함으로 잡아주기 위해서
전국에서 유일한 우리 집에는 맛볼 수 있는
우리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와, 근데 사장님하고 오늘 자리를 너무 잘 앉았어요. 구독자님 오셔가지고 저도 자리를 옮겨야 되는데 우리 안 옮기고 지금 계속 촬영 중입니다. <laughs> 그리고 사장님한테 허락받고 제 스티커도 하나 붙였고요. 전 단골 하기로 했습니다. 사장님 뭐 워낙 장사 잘 되지만 이 집은 보니까 더 좋네요. 떡볶이도 먹어보겠습니다. 자, 솔선수범 저희 20분 만에 3병, 4병 먹으니까 이제 스티커가 올라왔습니다. <laughs> 야, 이렇게밖에 찍어줬지만 일단 이거 오징어. 와, 이거 뭐지? 아, 전혀 그렇게 보이지 않는데 이거 확 오네, 매콤함이. 매니저님 못 드십니다. 저는 먹을 수 있어요. 방금 지나가신 사모님이 해주신 거고요. 개발하셨다는데 고단백을 많이 먹으면 느끼할 수 있으니까 이 매콤함으로 잡네요. 와우, 저는 좋습니다. 기본차만 많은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메인에 충실한 집이 찐입니다. 괜히 30년이 괜히 30년이 아닙니다. 사장님하고 진솔하게 대화 나누면서 방금 사모님 지나갔는데 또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나오시는 분들 다 모자이크 처리해드리고요. 아, 너무 빨리 마셔가지고 이렇게 빨리 마신다는 건 맛있다는 거거든요. 참치가 맛이 없으면 한 잔 한 점인데 이렇게 빨리 먹을 수가 없어요. 근데 계속 썰어주시네. 왜? 저희는 술선수범의 모범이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우리가 제일 빨리 마십니다. <laughs> 제일 늦게 가놓고 제일 빨리 마시는 스타일. 사장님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알겠죠? 이게 참치집의 꿀팁은 맛있게 먹고 맛있다고 얘기하고 술 많이 먹는 사람은 사장님 제일 좋아합니다. 아시겠죠? 이게 꿀팁입니다. 와, 이게 뭐 먹다 보니까 드디어 눈살까지 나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린 참치 영상에 보시면 꿀팁입니다. 많이 드시고 맛있다 하시고 사장님하고 많은 대화 나누시고 그러면 사장님 기분 좋아서라도 썰어주십니다. 바로 30년 전통은 그런 집입니다. 이제 영상을 그만 찍겠습니다. 힘들어 죽겠습니다. 끝! 네, 사모님 반갑습니다.
개설했다 했잖아.
음악하는 사람인데 취미로 맛있는 집 다니는 사람. 내돈내산 100% 내돈내산. 네, 손만 찍어줘. 손만 이렇게. 사장님 사모님하고 이렇게 친해졌습니다.
야야.
우리가 이렇게. 왜냐? 20분 만에 3병 다 먹고 시원하게.
술선수.
멋지지.
술선수범, 술선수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보여준 것보다 안 보여준 게 더 많고요. 진짜 여러분들 오늘 저기 우리 구독자 손만 흔들어서 손 한번 흔들 수 있잖아요. 이 구독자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예, 겸손하게 됐고 <laughs> 겸손해요, 겸손해요.
금손. 금손.
겸손. 갑자기 뭐 술을 많이 먹으니까 뭐 반찬도 주시고 오만 다 주시는데 그냥 그만 주세요. 그냥 이 집 단골 하겠습니다. 끝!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경동씨 생일 축하합니다.
이후에 저는 초코파이를 절대 안 먹었는데 진짜요.
오늘은 먹어야 돼.
아니. 몽쉘 동동은 먹어도 초코파이는 진짜 안 먹었어요.
오늘 생일 감동 어떻습니까? 지금 감동은.
아, 이게 로또 1등보다 더 좋습니다. 진짜. 노마님도 오늘 처음으로 뵙고 오늘 뭐 좋은 제 단골집에 와가지고 이렇게 한 잔 먹으니까 아, 기분이 이 표현이 안 돼. 진짜 표현이 안 됩니다.
구독자님한테 생일 선물을 받은 그림입니다. 감사합니다.